YBM 공통영어 이 김은형 삼과의 본문 삼 하겠습니다. 자, it was not until that. 자, 요거 숙어죠. 어, it was not until that. 요거 요렇게 끄고 음, 뭐가 되어서야 비로소 뭐 하다. 그러니까 천구백오십삼 년이 되어서야 비로소 that 이야 하다 이 말이에요. 뭐가 되어서야 비로소 뭐 하다. 천구백오십삼 년이 되어서야 캐서린은 비로소 나사의 그 나사 Field Center, 나사 Field Center 하면 음, 그냥 나사 Field Center, 버지니아의 나사 Field Center에서 드디어 취업을 합니다. 직업을 찾았다. 천구백오십삼 년이 되어서야. 자, there 거기서 그녀는 이 black 컴퓨터들 중 한 명으로 일합니다. One of the 복수명사죠. 여기 S 와요. 어, 잠깐 빨간색으로 해야 되는데. One of the 복수명사. One of the 복수명사. Who 괄호 열고 어디까지냐면은 끝까지네요. 자, 어떤 black 컴퓨터들 중 하나냐면, 그러니까 진짜 사, 이, 그냥 컴퓨터가 아니고 진짜 컴퓨터로서 역할을 한다 해서 컴퓨터들 중 하나로서 일한다는 거예요. 자, 복잡한 calculation, 계산을 합니다. Manually, 수동으로. 그러니까 수동으로 한다는 거 손으로 직접 계산을 한다는 거죠. To support white male engineers. 이 백인 남자 이 엔지니어들을 support, 뒤에서 이제 지지해주고 도와주고 원조해주는 그러한 걸 위해서 계산을 수동으로 하는, 복잡한 계산하는 그런 black 컴퓨터들 중 하나로서 일을 했다. Though, 비록 they greatly contributed to the space project, they endured a lot of discrimination, including segregation in the office and being referred to with terms like girl, despite being professional women. Women. 자, 비록 그들이 기여를 많이 했는데 그 우주 프로젝트에 기여했지만 그랬을지라도 그들은 견뎠다. Endured, 견뎠어요. 많은 차별을 견딥니다. 뭐를 포함해서, including. 자, 뭐를 포함하냐? 이 사무실에서의 인종차별이라던가, 사무실에서 인종차별을 한다거나, 아니면 being referred to, being referred to. 자, refer이 부르는 거죠. 근데 얘들은 불려요. 그래서 be 피피 왔다, 그죠?
자, 뭐라고 불리냐면 terms, 용어인데 어떤 용어? Girl. 여기서 girl을 음, 그냥 어, 여자애, 여자애라고 표현합시다. 이 전문적인 이 여성들 임에도 불구하고 여자애라고 불리면서 그런 차별 같은 걸 겪었다고요. Despite죠. 이거 전치사지요. 뒤에 주어 동사 오면 안 되죠. 그래서 동명사 왔습니다. Being 전문적 직업을 가진 여성임에도 불구하고 동명사 being이 왔다. 여자애라고 불리는 것. 그리고 사무실에서 인종차별 이런 거를 포함해서. Two weeks into the job. 자, 이 일을 이제 이 주 하고요. 캐서린이 reassign, 재배정 받았어요. 자, 하는 게 아니라 얘는 재배정 받아야죠. 재배치되다, 재배정하다. 재배정 받았다. Was reassigned to NASA's Elite Space Research Division. 자, 여기서 요거는 우주 연구부서. 엘리트 우주 연구 부서로 재배치 받았대요. 재배정 받았다. 그녀는 거기서 유일한 black female, 흑인 여성이었어요. 그 스태프 멤버에. 그녀의 이러한 거대한 공헌, 기여에도 불구하고, despite, 에도 불구하고, the important research meetings were held only among white staff members. 기여를 이렇게 많이 하는데도 중요한 이 연구 미팅, 회의 같은 거는 열리는데 오직 이 흑, 이 백인 스태프 멤버들 사이에서만 were held, 미팅이 열렸다. When she asked for permission to attend the meeting, her male colleague said that the girls didn't usually go. 자, 그녀가 ask A to B. 아, 어, 어, 아, ask A to B 아니다. 이거는 그냥 permission을 요청했다. 그냥 ask 요청하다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녀가 허락을 요청합니다. 뭐 할 허락이냐면 그 미팅에 참석할 허락을 좀 요청했어요. 어, 저도 들어가고 싶어요. 회의 참여하게 해줘요. 그랬는데 그 남자 동료가 말하기를 여자애들은 보통 안 와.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Catherine asked. 캐서린이 그래서 물어요. Is there a law that says I can't go? 나는 못 간다는 법이라도 있나요? 이렇게 물었어요. The embarrassed male workers had no choice but to let her in. 자, have no choice but to. Have no choice. 어, 이거 빨간색. Have no choice but to.
To 동원이. 자, 이게 동일한 게요. Have no choice but to. 자, 여기서 동일한 건 can help ing 아시죠? Cannot help ing. 그리고 cannot but 동원이. 자, 요거 다 세 개 다 같은 거거든. 뭐 뭐 하지 않을 수 없다. Have no choice but to, cannot help ing, cannot but 동원이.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자, 그 당황한 직원이, 남자 직원이, 이거 당황된 거죠. 여자애가 이렇게 당돌하게 질문을 해가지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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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황된. 그 당황된 직원이 말합니다. Embarrassed, ed죠? 피피예요. 그녀를 let her in, 들어가지 않게 할 수 없었다. 즉, 들어가게 허락을 해줘야 했다. By ing. 자, 물어요. By asking questions. To, uh, uh, by asking questions no one had ever asked. 아무도 질문을 안 했던 질문들을 함으로써. 그럼 여기 시제 봐요. Had 피피 과거 완료죠. 이전에, 지금 이게 시점이 과거잖아요. 근데 이 과거 시점보다 더 이전에는 이런 질문, 당돌한 질문을 한 사람이 없었던 거야. 그래서 아무도 하지 않았던 그런 질문들을 함으로써 캐서린은 ended a discriminatory custom. 이 인종차별주의고 차별주의적인 이런 관습을 ended, 끝내버렸다. 차별적 관습. Custom이 관습이죠. 차별적 관습을 끝내버렸다. 자, 그 다음에 과거 완료 또 나오는데, 자, 많은 장벽, barrier, 장애를, 장애물을 had faced, 직면했었지. 그랬었지. 더 어렸을 때, 예전에 그랬지. 근데 그녀의 노력, 뭐 하려는 노력? To overcome them. 요렇게 꾸미다, 그죠?
그것들을 overcome, 극복하고자 하는 그녀 노력이 paid off 됐다. 결실을 맺었다. Pay off. 보상을 해줬다고요. 결실을 맺었다. She felt proud and continued her work with courage. 그녀는 자부심을 느꼈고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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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이 원 and 브이 투. 자, 자부심을 느끼고 그녀의 일을 용기를 가지고 계속 이어나갔다. 천구백육십 년도에 그녀가 이제 연구 논문을 썼어요. 이 paper는 종이가 아니라 논문이에요. With another engineer about how to place a spacecraft into orbit. Orbit은 지구 궤도죠. 지구 궤도에다가 그 우주선을 how to place, 놓는 법에 대한 그러한 그 저기 농, 연구 논문을 다른 엔지니어랑 함께 썼다. That was the first woman. Uh, uh, the, uh, that was the first time a woman in her division received credit as an author of a research report. 자, 여기서 credit 공로, 어, 인정 이런 거군요. 인정, 공로를 받은 거예요. 근데 그게 첫 번째였어. 어떤 첫 번째? 그녀의 division 부서에 있는 여자가 그 연구 프로젝트 리포트의 저자로서 인정과 공로를 받았던 첫 번째였다. 그녀의 부서자, 주어 여기 있죠? 동사 여기 있죠? 그러면 여기 어, 여기 굳이 따지자면 뭐 생략됐어요? When이 생략됐죠. 뒤에 보시면 완전한 문장이잖아요. 관계 부사가 왔었겠죠. 생략이 됐다. 자, 주제 적을게요. 부를게요. 적어봐요. 나사에서. 나사인데 설마 한국말로 나사 적지 않죠? 엔에이에스에이라 적어야 좋지 않을까요? 그냥 나사라 하면 조금. 엔에이에스에이에서 엔에이에스에이. 나사에서 차별받던 캐서린이 나사에서 차별받던 캐서린이 누구도 묻지 않던 나사에서 차별받던 캐서린이 누구도 묻지 않던 질문을 함으로써 누구도 묻지 않던 질문을 함으로써 차별적인 관습을 끝냄.
이 누구도 묻지 않던 질문을 함으로써 차별적인 관습을 끝냄 하고 화살표 찍 날리고 결국 인정받게 됨. 나중에 공로도 인정받고 그렇게 됐다. 그죠? 자, 서술형 하나 있어요. 어디냐면은 여기요. 여기 하겠습니다. 서술형. 자, 그 다음에 어휘 할게요. 자, 여기 manually 보이죠? 이거 수동이죠? 수동, 수제, 수작업이란 소리예요. 그럼 결국 by hand 이렇게 써가면서 계산을 착 하는 거야. 자, 이거 반대말이 뭐예요? automatically죠? 수동의 반대는 자동이잖아요. automatically. 자, 그 다음에 보면 요 재배치됐다. 요거 rearranged, relocated, 재배치돼도 재위치된 겁니다. rearranged, relocated. 그 다음 관습을 아까 종료시켰다 있죠? ended. 요거 종료시키다 terminated. terminate가 종료시키다, 끝내다죠. 그리고 결론 내렸다. conclude, 종결지었다. concluded. concluded. 자, 그 다음 discriminatory. 이거 차별적인이죠. biased, 한쪽에 편향된 biased 또는 inequitable. 이거 equal이 동등한 거죠. 그럼 inequal 하면 안 동등하니까 inequitable, inequitable, inequitable. 그 다음 pay off, 보상받았다, 결실을 맺다. 결국에는 노력이 성공을 했죠. succeeded. 혹은 효과가 있었다. worked.
Were effective. 요런 거. 그녀의 노력이 성공했다. Worked 효과가 있었다. Were effective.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여기 인정, credit, 공로, 인정. 이거 인정을 받았다. Acknowledgement. Acknowledgement. 그래서 이 사람이 받아들여졌죠. Acceptance, recognition 이런 거. 그러면은 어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네요. 자, 이제 어법 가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자, it was not until that 요거 세트바리, 요거 어법 일. B, 이 요 중간에 거 하고 나서야 비로소 뭐뭐 하게 되다. 어법 일. It was not until that. 그 다음에 자, one of 복수명사 요거 이 번 하고요. 그다음 주격관대 삼 번. 그 다음 뭐를 포함하여 코마 얘 including 사 번. 그리고 여자애라고 불려야 되기 때문에 being 피피예요. 불리는 거 referring 하면 안 돼요. 그럼 지가 지를 부르는 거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요게 오 번. 뭐뭐에도 불구하고 동명사 오지요. Despite, although 안 되죠. 자, 요거 육 번. 그 다음 despite 한 개 더 나와요. 뒤에 명사죠. Although 안 되죠. 칠 번. 그리고 attend도 얘들아 enter와 마찬가지로 뭐에 참석하다 해가지고 to 하면 안 돼요. Attend the meeting이에요. 뭐에 참석하다 해서 to 하면 안 돼요. 삼형식 동사예요. 팔 번.
그리고 이제 당황된 ed죠. 요거 구 번. Have no choice but to 동원이. 요거 아까 동일한 거 두 개 있었다. 십 번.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Cannot help ing, cannot but 동원이. 그리고 이러한 질문을 함으로써 by ing 십일 번. 그런데 이전에 아무도 물어본 적 없는 거라 과거 완료 had pp 십이 번. 두 개 남았어요. 그 다음 여기 보면 요 them 있지, 얘들아. 그것들을 극복하는 거예요. 여기서 막 가리키는 them이 누구냐면은 barriers죠. 요거죠. 장벽들을 극복하죠. 그래서 이때면 안 돼요. 요거 십삼 번. 장벽들을 극복할 그 노력이 더 이제 결실을 맺어불었다. 그 다음 이제 마지막 병렬. 자부심을 느껴불고 일을 계속했다. 병렬. 요렇게 십사 번. 자, 그러면은 정리를 하면은 어휘가 열 개, 아, 열 개 아니고, sorry, sorry, 여섯 개, 어법이 열네 개, 서술형 한 개. 오케이. 자, 본문 사 넘어갈게요.